안녕하세요. 오늘은 해룡마을 국수집에 왔어요. 간판이 아주 깔끔하고 외관도 아주 깔끔한 해룡마을. 들어가 볼까요? 와우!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들이 반겨주네요. 와, 유명한 사람도 많이 왔다 갔나 봐요. 여기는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게 되어 있어요. 어떤 걸 먹을까? 인생은 국수다 라고 써있는 표지판도 보이고 실내 내부 인테리어가 아주 깔끔하네요. 아기자기 메뉴판도 보이네요. 와우, 국수도 있고 김밥, 만두 세트도 있네요. 뻥 뚫린 주방이 보이네요. 아주 정갈해 보여요. 점심때가 되자 손님으로 가득 찼어요. 우리는 시원한 콩국수, 그리고 비빔국수 세트. 세트 메뉴는 이렇게 만두와 김밥. 와우, 콩국수 아주 시원해 보이죠? 김밥도 아주 맛있어 보이고 비빔국수도 있고 여기는 셀프 코너. 먹을 만큼 단무지와 김치를 담아가면 된답니다. 아주 아주 깔끔한 실내예요. 김치도 나란히 나란히. 먹음직스럽죠? 듬뿍듬뿍. 콩국수가 걸쭉한 게 아주 맛있게 느껴져요. 비빔국수도, 아, 콩국수 냠냠냠. 메추리알이 들어있는 비빔국수. 비벼 비벼.
맛있게 비벼서 먹었답니다. 클리어. 안녕, 다음에 만나요.